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영국의 데일리 메일로부터 전쟁 지역에서 UFO가 촬영되었다는 기사가 올라옵니다. 영상을 제공한 이는 우크라이나군 사공육 대대 소속의 군인 아딤이라는 인물로 디제이아이사의 매빅 쓰리티 열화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을 이용해 현재 러시아가 점령 중인 도네츠크 지역을 정찰하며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중인 화면을 재촬영한 영상입니다. 이들은 처음 러시아군의 신형 무기라 판단하고 조금씩 확대해 보는데 이 물체는 하늘에서의 움직임이 전혀 없이 정지해 있는 모습을 보고 놀라기 시작합니다. 물체는 드론으로부터 약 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고 고도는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놀라운 건 물체의 크기였습니다. 약 사백 미터로 이는 미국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가로로 눕힌 크기와 맞먹었습니다. 정찰 임무를 마친 이후 다음 근무자가 해당 지역으로 드론을 비행했을 때는 더 이상 물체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당 영상을 입수한 데일리 메일은 곧바로 기사를 작성했고 영상은 우크라이나 UFO라는 이름으로 빠르게 퍼져갔습니다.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아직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미 공군이 바그다드 상공에서 촬영한 원통형 UFO와 매우 흡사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회의론적인 사람들은 이것은 신기루의 일종인 파타모르가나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었습니다. 파타모르가나는 차가운 공기가 아래쪽으로 형성되어 상대적으로 높은 온도의 공기가 위로 밀려나며 역전현상이 발생해 밀도 차이로 인해 빛이 굴절되어 온도가 낮고 밀도가 높은 아래쪽으로 휘어지는 현상으로 이를 관찰하는 사람은 물체가 물이나 지평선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는 좀 더 과학적인 입장에서 해석한 것으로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메일을 통해 인터뷰를 진행했던 아딤은 열화상 카메라에서 이런 신기루가 나타날 수 없고 무엇보다도 파타모르가나처럼 신기루 현상으로 보기에는 매우 안정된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다며 이 의견에 반박했습니다. 이어 항공안전협회가 만든 스카이브러리에서도 과연 전쟁 중 정찰 임무를 수행 중인 숙련된 군인이 신기루를 구분하지 못해 유에프오인지 확인하는 데 시간을 소비할까라며 오히려 드론의 오작동을 의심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드론의 제조사인 디제이아이사 대변인도 정확히 물체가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장비 오류가 한몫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영상 속 상단에 빨간색으로 오류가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며 이는 당시 최신 기술의 숙련 문제 또는 프로그램 오류와 관련 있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오류로 인해 물체가 촬영되었는지 또 물체가 왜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는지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아딤이라는 인물은 우크라이나 군인 신분으로 작전을 수행 중이기에 기사에서는 익명을 사용해달라 요청했다고 합니다.
해당 영상에 보이는 유에프오의 고도, 높이, 크기 또한 확실하지 않아 현재도 이 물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찰 중 우크라이나군이 촬영한 이 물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새벽 까마귀였습니다.